여기 옵션이 하나도 없어서
어느 정도로 없었어요?
저것도 제가 사서 단 겁니다. 등도.
아, <laughs> 저 등을 샀다고요?
여기도 등이 없죠. 그리고 이거를 제가 산 겁니다.
<laughs> 난방이 바닥 난방 같은 게 당연히 없어요?
없습니다. 네.
바닥 난방이 없어요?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일본의 부동산 정보 사이트 라이플 홈즈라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 라이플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엔지니어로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이제 내년 30살이 되는 정재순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30대가 되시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치면은 좀 그런 뭐 네이버 부동산, 직방, 다방 이런 느낌.
직방, 다방, 이제 네이버 부동산 같이 이제 부동산 정보들을 게시하고 있는 사이트를 운영하는 회사인 거죠.
네. 거기도 이슈 중에 하나가 허위 매물 같은 게 있는 건가요?
아, 그죠.
<laughs>
일본에서도 미끼 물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본에서.
아, 똑같이 있어요?
네. 게시 사이트에서는 관리를 하려고 하는데 게시 사이트 입장에서도 부동산, 그러니까 실제로 고객들이랑 거래하는 회사가 고객 클라이언트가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직접적으로 압력을 넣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그런 미끼 물건을 없애서 이제 사이트 품질을 높인다 라는 건 네,
아, 그런 건 있지만 이게 플랫폼이니까 사실은 이게 완전 100% 그게 될 순 없지만 전 세계가 똑같군요.
맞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가와사키시.
가와사키시. 네.
아, 왜 일본 가와사키시에 살고 계신 거예요?
회사가 한조몬이라는 곳에 있는데 이왕 일본 가서 일한다면 도쿄에 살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도쿄 23구 안에서 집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어!
원하는 조건을 찾아보면.
아, 그래요? 원래 그러면 일본에 언제 오신 거예요?
아, 저는 온 지는 이제 6개월 골든위크 때 들어왔거든요.
골든위크가 뭡니까?
4월 말에 일주일 정도 연휴가 있어요. 골든위크도 있고 실버위크도 있고 연말연시 휴가도 있고 추석설도 있고.
너무 좋은데? <laughs> 너무 좋은데?
<laughs>
<laughs>
일본 취업반이라고 저희 학교에 거기서 이제 공부를 했었거든요.
오,
그래서 교수님께 찾아가서 저 전역합니다. 혹시 일본 취업반에서 공부하고 싶은데 되겠습니까? 해서 이제 이왕 하는 거 해외에서 한번 일을 해봐도 괜찮겠다 싶어서 했던 게 지금까지 이제.
오케이, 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해외 취업인 거군요? 어때요? 일하러 이렇게 타지로 오게 되니까.
일단 친구 문제는 저희 반 친구들이 다 일본으로
네. 아, <laughs> 오, 재밌다.
서른 몇 명 정도 이제 학교 동창생들이
그럼 여기서 동창회를 할 수가 있는 거네요?
다 다음 주에 합니다.
아, <laughs> 진짜요?
<laughs> 네. 그리고 일본 동기들도 되게 잘해줘서 지난주에도 또 술 먹고 만나고 했거든요.
아, 뭐가 제일 좀 다르고 좀 이건 비슷하네? 좋은 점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것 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좋은 점은 주 1회 출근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다 재택하시고.
네, 4일 재택이고 1일 출근이고 근무 시간도 flex라서.
그럼 일 자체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맞아요. 이제 아까도 제가 오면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제 입국관리소를 갔다 왔는데 그 카드 발급받는데 3, 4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이제 발급 신청을 하는데 대기하는데 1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신청을 하고 실제 카드 나오는데 이제 2시간 반 정도?
버스를 탔는데 제가 카드를 못 찾아갖고 계속 엄청 막 다 뒤지고 있었어요.
네.
근데 그럼 이제 한국에서는 일단은 출발하시잖아요.
<laughs> 그죠?
타면은. <laughs> 근데 여기서는 일단 문 열려 있고, 그리고 뒤에서 그 타고 계신 분들도 나를 막 쳐다보거나 막 이런 게 없어요.
맞아요.
그냥 자기 할 일 하고 있는 게, 집의 형태로 보면은 1DK가 뭡니까?
1DK? 네. 다이닝 키친이라고 하는데 보통 ADK라고 해서, 아, 1LK인가?
네.
원, 어.
분명히 부동산 회사 다니신다고. <laughs> 아, 그쵸. 아니, 뭐 개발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죠.
<laughs> 예.
네네네.
한국식으로 제일 크다란 거실이 리빙. 그래서 거실, 방, 그리고 부엌이 달려있으면 1LDK. 여기는 주방이 달려있는데 방도 있으니까 1DK.
단어가 뭔가 하나씩 하나씩 있으니까 이것만 듣고도 내가 어떤 집인지 상상이, 평이란 게 없고 제곱미터, 네, 몇 제곱미터 정도 되는 곳인가요?
그쵸? 그쵸? 여기가 24, 25 정도?
24, 25면 한 7평에서 8평 정도, 8평 정도 되는 곳인 것 같은데 금액이 너무 궁금합니다.
네, 그 정도. 맞습니다.
관리 포함하면 한 80, 85?
83만 원. 8.3만 원입니다.
<laughs> 체감상 제가 한국에서 만약에 이런 컨디션의 집을 구한다, 그것도 이제 서울이 아닌 이제 말씀해주신 뭐 용인이나 이쪽에서 구한다라고 하면은 30만 원, 40만 원 정도면 이제 쭉 뭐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죠. 그쵸. 네. 네. 네.
이제 현관이고, 대략적으로 집 구조 말씀드리면 여기가 화장실, 여기도 화장실이더라고요.
신발. 네. 화장실. 네.
화장실이고 일자형 구조인데 여기가 부엌, 그리고 저기가 이제 방이 있는 이제 이런 구조입니다.
부엌. 방. 네.
혼자 사시는 분들의 집은 보통 대부분 이런 형태입니까?
일본에서 이제 요런 집 형태가 많이 선호되는 형태고, 한국에서 흔히 말하는 원룸은 1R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것도 있습니다.
네.
이제 화장실도 보통 분리돼 있다고 하지만 이제 분리돼 있으면 비싸지고,
네. 아, 신발장이 되게 깊네요.
이게 신발장이 없는 집이 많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신발장 없는 집에 살아보니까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물건 같은 거 이렇게 비닐 같은 거 넣어둘 수 있는 좀 꼭 있어야겠다 싶어서.
네네네. 아, 요런 거. 일단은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어떻게 보면 변기를 제외한 화장실. 그래서 뭔가 집의 평수를 계산할 때 화장실에 할애되는 부분이 진짜 큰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왜냐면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그죠. 저도 24제곱미터면 꽤 넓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네. 네네.
근데 <laughs> 와보니까 생각보다 화장실이 너무 커서, 근데 또 그렇게 크진 않아요, 막상 써보면.
그쵸. 네. 아, 그래요?
근데 이게 너무 불편한 게, 여기가 이제 물이 보통 많이 젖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물이 일로 타고 흘러내려와가지고 여기가 흥건해져요.
아, 근데 여기는 배수되거나 그런 게 아닌데.
네, 그래서 <laughs> 여기 보면 물자국이
아, 그럼 여기가 저는 너무 신기했던 게 항상 욕조가 있어요.
네.
어떤 집이든.
이게 일본인들이 선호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욕실이 있으면 집이 비싸집니다. 그래서 저도 없는 집을 구하고 싶었는데 씻는 곳이 좁아지니까 웬만한 이 정도 가격대 올라오니까 없는 집을 찾기가 더 힘들더라고요.
아, 네. 없는 집을 찾기가 쉽지 않은.
네, 그래 한 6, 70만 원대에 아까 말씀드렸던 원할 종류를 찾아가면 없는 집이 더 많은데, 근데 이제 집 컨디션을 좋은데 찾아오니까 가격이 높아지고 그런데 찾으면 자연스럽게 있는.
네. 음, 네네. 아, 없는 집이 있는데. 아,
근데 너무 작아서 들어갈 수도 없는.
아. 어떻게 보면 샤워부스네요. 이 한 칸 자체가.
그쵸. 딱 요만큼만 사용하는. 이제 네.
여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화장실 변기가 있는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요렇게 변기만 있는 곳들이 있잖아요.
네. 네.
뭔가 좀 아늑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근데 <laughs> 일단 청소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근데가 되게 많이 하시네, 근데. <laughs> 네.
왜 한국은 붙어있으니까 샤워하다가 이렇게 물 한 번이라도 뿌리는데 여기는 물을 안 뿌리니까 양말 젖지 않고 화장실 볼일을 볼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긴 한데 청소하기가 힘들다.
네. 네네. 네. 근데 얘는 뭡니까?
수건걸이입니다. 여기 손 씻는 게 있으니까.
아, 요걸로?
네,
아, 난 이거는 진짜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도.
맞아요.
이거 되게 좋지 않아요?
네, 막 편해요.
네.
이렇게 내리면 물 내려가거든요.
물 내리면은 여기 보통 물 쌓여 있잖아요.
네.
이거를 여기서 손 씻는 물로 재활용하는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은.
이제 여기 채울 때 열로 통해서 채우는 거죠.
그쵸. 근데 손도 씻을 수 있고.
네, 맞아요.
여기가 되게 구역이, 아, 여기는 되게 뭔가 나누는 걸 되게 좋아한다. 화장실도 생각해보면은 변기, 세면대, 욕조조차 나누는데,
맞아요. 아무래도 다이닝 키친.
그래서 뭔가 심리적으로 여기는 정말 주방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
그쵸. 맞아요.
식사는 어떻게 드시나요?
저는 주로 반반인데 해먹는 거 반, 사 먹는 거 반.
네.
사 먹더라도 너무 일본 음식스러운 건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규동, 스시 같은 거 맛있는데 좀 달다고 해야 되나?
음.
특히 규동 같은 거. 그리고 제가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보통은 집에서 이제 있는 걸로. 이제 주말에는 여자친구가 와서 이제 여자친구랑 주말에 한국 음식 만들어 먹고 간단하게 먹을 수, 아니 냉동인간, 냉동밥.
아, 아, 그런 식으로. 아, 그 정도로만. 아, 그거를 뭔가 알려주는 게 이거 햇반 맛 같은 거, 즉석밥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햇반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일단 일본 거 용량이 너무 작아요. 200g이 제일 큰 거거든요.
요즘은 이제 대부분 인터넷으로 많이 이제 배송을 시키거든요. 막 쿠팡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보통 합니까?
아, 그렇죠. 네. 아마존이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이제 냉동, 보면 냉동인가 보면 아마존, 다른 거는 마트에서 산 건데 이런 쌈장 같은 거나 이런 건 다 이제 아마존에서.
아, 그런 거 해서. 아, 아마존이 여기는 그렇게 꽉 잡고 있는.
그쵸, 아무래도.
아, 그렇구나.
네. 이런 것도 냉동 이런 거 다 이제 아마존으로.
아, 이런 걸로 사서.
만두나 그리고 순대 이런 거는 마트에 안 팔거든요, 사실.
아, 음, 네네네.
삼겹살 같은 거나 볶음밥류나 이거 고기거든요.
어, 큰 차이 없네요?
그죠?
<laughs> 그 똑같네요?
네.
여기가 이제 근데 미닫이문으로 돼 있네요?
네, 여기가 요새는 계속 닫고 지내는데 너무 추워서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군요.
네. 근데 미닫이 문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왜요?
친구 집 가보니까 이렇게 여닫이로 돼 있는데 여닫이인 만큼은 못 쓰잖아요.
네. 아,
말해서 문이 이렇게 여는 거였으면, 아니, 그쵸.
그런데 여기 자체가 좀 애매해질 수 있으니까.
아니면 이렇게 여는 거였으면 이제 요런 게 여기 못 들어왔겠죠.
근데 아까부터 좀 춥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는 난방이 바닥 난방 같은 게 당연히 없어요?
없음. 네.
바닥 난방이 없어요?
이제 유카담보라고 해서 온돌이라고 하죠. 그런 건 이제 삿포로 같이 위에 추운 지방에 주로 있고 도쿄나 이런 데는 잘 없다 하더라고요.
아, 이게 여기 자체는 그렇게 뭔가 춥지가 않으니까 난방이 없을 수가 있겠네요.
네, 근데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맨날 맨날 잘 때마다 일할 때마다.
아, 잘 때마다. 여기는 이제 침실이고 여기가 이제 작업하시는 공간인데 일단 침실을 조금 먼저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작업하는. 네,
이거를 하면 확실히 그래도 좀 따뜻해지죠.
네, 확실히 다릅니다. 이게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밑에 온수 매트를 틀고 이걸 하니까 온수 매트 열도 지키고 이제 공기도 좀 따뜻해지.
네. 또 따뜻해지고 보통은 이제 이렇게 있으면은 침대를 사거나 그런 선택도 있을 텐데 이제 매트리스 같은 것만 이제 깔고 이렇게 하게 된 이제 계기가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방이 좁다 보니까 침대가 들어오면 많이 좁아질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러셔서.
그리고 제가 방 구조를 옮기는 걸 좋아해서 그런 걸 자주 옮기려면 아무래도 침대가 프레임이 있으면 옮기기 힘드니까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안 산.
네. 아, 그래서. 아, 여기가 옷장이죠?
네.
아, 근데 이거 좋다.
아, 이게 <laughs> 원래 이 목적이 아니고 여기다가 그림 같은 거를 거는 거라 하더라고요.
뭐예요, 이거? 아, 그래요?
네, 그렇게 이제 와이어 같이 해서 방을 이렇게 꾸미는 그런 용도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네네네. 아,
옷장도 이 정도 사이즈가 있는 집을 찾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친구 집들 가보면 요만큼만 있고.
네. 좀 되게 화장실에 비하면 되게 야박하네요. <laughs> 이 정도면은 그 한국에서 좀 많이 볼 수 있는 이제 그 정도 사이즈의 붙박이장이니까.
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야, 이거가 진짜 모션 데스크?
네.
죠? 이게 뭔가 한국에서 많이 쓰네 막 이 생각했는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는 거네요.
그쵸. 개발을 하시면은 이제 책상에 앉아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많이 쓰지 않나 다들.
네. 네. 데스크 셋업 막 이런 걸 할 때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나요?
일단은 조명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런 뒤 조명이나 위에를 비추는 조명이나 이게 또 제가 리모델 리폼 한 거거든요.
아, 요런 거. 네네. 아, 네.
원래는 이 색깔이에요.
아, 그 체리 몰딩 색깔이라 불리는?
네.
네.
원래 이 색깔이었는데 이제 조금 생각보다 별로 안 이뻐서 흰색 시트지 사서 이제 제가 붙인.
네. 아, 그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티가 나네.
네네네.
오, 네.
그리고 손 뻗는 데에서 안에서 모든 게 다 있어야 된다는 키보드나 뭐 이런 거나.
제가 봤을 땐 되게 옛날 거 같은데 비싼 거겠죠? <laughs>
이거를 다 맞추려면 한 40, 50.
네. 얘가요?
이 본체가 지금 한 20만 원.
키보드가 비싼 거면은 뭐가 좋아요?
일단 치는 느낌이 좋고.
그래요? 그럼 저 한번 쳐봐도 될까요? 제가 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스크 셋업을 여기서.
오, 그 느낌이네요. 피아노 키보드 있잖아요.
네.
비싸면 비쌀수록 뭔가 좀 정말 좀 좋게 눌리는 느낌이 나는데, 아, 그 느낌이 조금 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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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모니터가 이렇게 큰 거를 사셨네요?
네, 44인치, 27인치를 두 개 붙여놓은 사이즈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이거 하나로 다 연결이 돼 있는 건데 M1 맥북이 모니터를 한 개밖에 연결할 수 없어요.
아, 네. 네.
저는 두 개를 쓰고 싶은데 두 개를 연결할 수 없으니까 한 개로 긴 걸 사자.
반반씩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모니터가 3개 있는 느낌이에요.
이게
2개? 3개 있는?
그쵸. 그리고 선정리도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처진 거 없이.
와.
그 뒤에도 다 묶여있고, 이거를 왜냐면 제가 책상을 반대로 돌릴 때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아. 여기 옆에는 뭐 책장과 이제 수납장을 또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네, 옷 들어있고 이제 수납하는 것들.
아,
학생 때 자취를 해보니까 이런 게 없으면 너무 지저분해지더라고요.
네. 아, 그죠.
그리고 여기 옵션이 하나도 없어서
어느 정도로 없었어요?
저것도 제가 사서 단 겁니다. 등도.
아, <laughs> 네.
여기도 등이 없잖아요.
저 등을 샀다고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산 겁니다.
<laughs>
여기에 들어왔을 때 있었던 거는 이 등 하나? 그래서 제가 처음 왔을 때 자가격리를 했거든요. 근데 자가격리할 때 물건을 사러 못 나가니까 밤에 무서우니까 이거 하나 켜놓고 <laughs> 다른 거 다 <laughs> 꺼져 있고
네. <laughs> 그러면은 그 전에 살던 분은 이 등조차 떼갖고 갖고 갔단 얘기네요?
놓고 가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떼고 가거나 아니면 입주 청소를 할 때 뗍니다.
우와. 와, 저거를 뗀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서.
그죠?
그리고 여기가 저는 좀 좋았던 게 대부분의 집에 베란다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죠.
왜냐면 제가 지하철 타고 좀 돌아다니다 보면은 밖에 건물들을 보잖아요.
네. 네.
그럼 우리나라 뭔가 좀 이런 게 좀 되게 매립되어 있는 느낌이어갖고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게 없는데 여기는 지금 봐도 여기도 있고 저런 데도 저기 반대편에서 보면 다 베란다가 이제 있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맞아요. 아, 좋은데 이것도 단점이, 네, 겨울이 되면서 안 건데 이제 방은 따뜻한데 밖에는 추우니까 여기 보면 물기가 막,
<laughs> 아, 대가 되게 많네. 근데 네. 아, 맞아요. 저 아까 그래서 이거 양말 젖었었어요.
아. <laughs> 네, 이게 닦는데도 계속 생기더라고요.
<laughs> 아, 요런 것들. 아, 그쵸.
매일매일.
이런 거 계속 생기죠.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좀 있으실까요?
제가 이런 방 꾸미고 이런 거 되게 관심 많아서 인스타 계정에도 막 사진 올리고 그러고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아마 천엽
와, 신기해.
솔직히 잘 모르고 그냥 그때그때 주는 걸로 먹어서 맛있어서.
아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고한. はい.